안녕하십니까, 김경완 세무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사업소득세 계산 그 두 번째 과정으로서 장부를 기장하지 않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앞서서 어, 간단한 사례를 먼저 보시면 홍길동 씨가 장부를 기장하지 않으면서 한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매출액은 삼천, 매입액은 천, 본인급여 천, 종업원급여 오백, 기타 경비 삼백이 발생하고 있으며 어, 세법에서 인정하고 있는 기본공제 해당되는 금액은 본인과 배우자 합친 삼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에 홍길동 씨가 부담하게 될 사업소득세는 과연 얼마일까요? 일단 장부를 기장하지 않는 경우에 적용 가능한 어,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기준 경비율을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기준 경비율 대상자에 해당이 될 경우에는 수익금액에서 수익금액 곱하기 기준 경비율에 대한 금액을 차감을 해서 일 차적인 비용 공제를 받지만 매입비용이나 인건비나 지급임차료와 같은 중요 비용에 대해서는 증빙을 따로 갖출 경우에만 추가로 비용을 인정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경비를 차감한 후의 금액이 소득 금액으로 산출되고 과세표준과 산출세액의 계산 방법은 장부 기장의 경우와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단순 경비율 대상자의 경우입니다. 단순 경비율을 적용할 경우에는 기준 경비율과 달리 수익금액에 단순 경비율을 곱한 금액만을 비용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소득금액은 수익금액에서 수익금액 곱하기 단순 경비율을 한 금액을 차감하게 되는 그런 구조를 갖게 됩니다. 아까 보셨던 기준 경비율 대상자와 마찬가지로 단순 경비율 대상자의 경우에도 과표와 산출세액의 계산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제시된 것은 기준 경비율과 단순 경비율의 간단한 사례입니다. 코드번호, 세분류, 세세분류 나와 있지만 음식점이라고 하는 세분류, 다음에 어, 한식점, 중국음식점, 일본, 서양음식점으로 나누어지는 세세분류별 경비율을 살펴보실 때 기준 경비율 대비 단순 경비율이 어떤가요? 기준 경비율보다 훨씬 큰 어, 숫자가 단순 경비율로 제시되고 있음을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이와 같이 단순 경비율을 적용할 경우에 상당히 많은 금액을 경비로 인정해 준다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세법에서 이와 같이 추가적인 법정 증빙 제시 없이도 단순경비율 제도를 통해서 비용을 많이 인정받을 수 있는 단순경비율 사업자를 무조건 다 인정해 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단순경비율 대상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선 당해년도에 신규로 사업을 개시한 자만 가능하도록 법에서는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직전연도 수익금액이 다음에 미달한 자에 대해서만 또 적용을 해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 금액은 업종별로 상이합니다. 도소매업인 경우에는 육천만 원이라고 하는 수익금액에 미달한 자, 제조업 음식 숙박업은 삼천육백만 원에 미달한 자, 그리고 부동산 임대업은 이천사백만 원에 미달할 경우에만 인정을 해준다는 것이죠. 그만큼 부동산 임대업자가 단순 경비율 대상자가 되기 위해서는 상당히 작은 수익금액 미달하는 사람만 됩니다. 결국 이천사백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이 넘어가는 부동산 임대사업자는 단순 경비율 대상자가 될 수가 없는 구조인 거죠. 산출세액의 계산 과정을 보시면 아까 홍길동 씨가 기준경비율 대상자였다면 어, 산식에 의해서 천백구십사만 원이라고 하는 소득금액이 산출되고 여기에 세율을 곱할 경우에는 오십만 사백 원이라고 하는 산출세액이 나오게 됩니다. 반면에 홍길동 씨가 단순경비율 대상자에 해당될 경우에는 소득금액은 삼백육십만 원에 불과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본공제와 표준공제를 합한 삼백육십만 원을 차감한 후에 과세 표준은 영 원으로 산출되고 결국 산출세액은 영 원으로 나오는 것이죠. 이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준경비율에 해당되는 것보다 단순경비율을 적용받는 경우가 훨씬 세금이 적게 나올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세법에서는 단순경비율 대상자가 되기 위한 요건을 엄격하게 규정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이상 장부를 기장하지 않는 경우의 사업소득세 계산과 관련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